저희가 생각하기에는 각국 정부로 빚이 넘어왔기 때문에 독일이 그리스 디폴트를 용인한다 하더라도 스페인과 이탈리아는 동의하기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아마 시간을 상당히 끌면서 결국 협상으로 될 가능성이 크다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전개된다면 일단 6월 후반까지는 시장의 변동성 좀 커질 수 있고요. 아무래도 유로화도 약간의 약세를 볼 수 있지만 결국 협상으로 마무리될 것이기 때문에 심각한 리스크라기보다는 주기적인 마찰음 아니면 6월 한 달의 이벤트 리스크로 보시는 것이 맞다 보고 있습니다. Two track을 밟을 가능성이 크다고 했습니다. 일단 실제로 만약에 그리스 디폴트 리스크가 커지거나 아니면 주변국으로 전환된다면 당연히 양적 완화를 좀 더 강화할 이런 명분은 생기고 실행할 가능성도 큽니다. 다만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스 이벤트가 어쨌든 협상으로 타결된다면 현재 기조를 유지할 가능성이 크다 보고 있습니다. 그런 쪽에서 바라본다면 ECB 액션은 일단 구두로는 추가적인 통화 완화 열려있다라고 대응을 하고 실제로 합의를 지켜보면서 현재 수준을 다시 되돌리는 이런 방향을 선택할 가능성이 크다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미국이 금리를 올린다 하더라도 여전히 완만한 수준이다. 여전히 풍부한 유동성이 지탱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반기 3, 4분기 여건은 그렇게 나쁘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신규 투자가들은 오히려 좀 저평가된 주식 쪽에 좀 접근을 하시는 것이 괜찮다 보이고요. 기존 투자가들은 비중 확대를 하긴 좀 어렵다 치더라도 기존에 갖고 계시던 주식을 계속해서 보유해 가시는 것이 오히려 적절한 전략이 아닌가라고 저희는 내다보고 있습니다. 유럽 시장의 상대적 메리트는 아무래도 ECB에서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이미 통화 긴축 쪽으로 방향을 선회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일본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추가 양적 완화에 대해서 조금씩 일본 중앙은행이 제어하는 이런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막 통화 완화 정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유로존이 통화 완화 측면에서 본다면 상대적으로 조금 더 우위에 있지 않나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